안녕하세요, 튜닝초보입니다. 이번 영상은 오늘은 제동력 테스트를 하러 지금 새벽에 몰래 나왔어요. 네, 유부남들의 모임에는 좀 은밀해야 돼서 오늘 테스트를 참가한 차종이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차, 빨간 차. 오늘은 닉네임으로 안 하고 이름으로, 그냥 차 색깔로. 오늘의 빨간 차. 빨간 차의 스펙은 미쉐린 PS4S에 T37 휠에 19인치, 그리고 AP 레이싱에 가장 최근에 세팅한 어마무시한 브레이크. 이 차가 제동력이 제일 잘 나올 것 같긴 해요. 지금 타이어에 지금 흙 묻어 있는 거 봐봐. 흙 퍼다 나르는 실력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이 차가. 뒤에 따라오면 돌방을 엄청 날려. 그래서 오늘 제동력 테스트를 해보면 아마 이 차가 1등 하지 않을까. 이 차는 앞쪽뿐만이 아니고, 야, 뒤쪽도 똑같이 대형 디스크에다가 4 피스톤 캘리퍼가 달려있네요. 그리고 타이어 사이즈가 265 35 19. 와, 265 square square. 제 예상은 이 차가 지금 1등 할 것 같고, 다음 두 번째는 제 차. 아, 제 차는 안타깝게도 지금 디스크가 거의 다 죽어가죠. 왜냐면 패턴이 다 사라졌어. 여기 보시면 패턴이 없죠? 패턴이 없고 다 마찰이 일어나서 없어진 거고, 그리고 똑같이 저도 AP 레이싱이긴 한데 패드가 달라요. 앞에 빨간 차는 그 페로도의 3.12라는 패드를 쓰고, 제 차는 호크사의 DTC 70. 야, 제 차는 다 됐어. 대신에 제 차는 이제 265, 35, 18인치의 벤투스 TD라는 한국 타이어, 단종된 타이어. 아, 제가 제일 불리하자. 봐봐. 딱 봐도 지금 모래가 하나도 없잖아. 그립이 없다는 거야. 그립이 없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제 차 리어는 제가 따로 세팅한 브렘보 4피스톤, 그러니까 모델3 롱 레인지 순정 전륜에 들어가는 캘리퍼에다가 뒤에 옐로우 스터프, EBC 옐로우 스터프 패드를 껴넣고, 그 다음에 뒤에 디스크는 380mm 짜리 그렇게 들어가 있네요. 근데 이게 제동력이 잘 나오는 세팅이 아니라서 뭐 별로 기대하지 않습니다. 저 빨간 차한테 분명히 질 거예요. 빨간 차가 진짜 어마무시하거든. 그리고 그 다음 선수, 야, 이 차는 이제 우리가 광빨에서 졌다. 광빨에서. 와, 이거 뭐야. 세차 안 한 거 맞아? 와, 진짜 까만색이 광빨이 어마무시하네. 아, 이야, 이 관리 어떻게 이렇게 하시지? <laughs> 자, 이 차는 245 40 19에 PS4 타이어를 끼우고 있어요. PS 파일럿 스포츠 4. 타이어 폭은 가장 작고 타이어 스펙도 가장 부족하지만 얘도 똑같이 앞에 4피스톤 캘리퍼에 대형 디스크가 들어가 있고, 뒤쪽은 뒤쪽도 4피스톤 캘리퍼에 대형 디스크가 들어가 있는 순정 휠에다가 245, 45, 19 타이어를 말아놓은 상태입니다. 그럼 과연 이 세 대 중 까만 차, 까맣고 하얀 차, 빨간 차, 카니발은 빼고 이 세 대 중 이제 과연 어떤 차가 제동력이 얼마나 나올지, 차마다 이제 조건은 조금 달라도 이 날씨에 이 정도 스펙이면 이런 제동력이 나온다. 그냥 그런 상대적으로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순정 30 몇 미터 나오는 거 다 개뻥이야. 실제로 재보면 그렇게 절대 안 나오거든요. 스펙만 보시는 분들은 순정이 35m 나온다는데 절대 해보면 절대 안 나와. 나올 수가 없어. 그래서 제가 주말 새벽 나와가지고 일찍 테스트 해보러 가보려고 합니다. 이건가?
이게 빨라.
뒤에는 안 열려요?
아니요, 열려요.
오케이.
이번에 저만 스트도 있고.
와.
갈게요.
와. 아, 미치겠다. 살려주세요. 미치겠다 이거. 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세 번 다 찍혔어요?
여기 있네.
35m.
35m.
네, 백제로가 35.32m.
5m. 네.
그 다음 세 번째 거 36.24. 제동력은 줄어드는 게 맞아. 그리고 제로백은 생각보다 4.5초라고요?
저러게요?
말도 안 돼.
4.5초.
4.5초요?
4.5초의 안전벨트 느낌이 아니었는데.
그러니까
<laughs> 제로백이 4.7초. 아, 얘가 좀 확실히 다른 측정기에 비해서 좀 측정이 좀 보수적으로 나오는 것 같아.
4.6초. 순정보다 못하는데?
그니까 왜 아팠죠 근데? 어쨌든 35.32. 빨간 차는 35.32 됐어.
자, 내 거?
이제 네.
이제 까만 차.
이거에 댕겼으면 안
빨간 차는 35.32.
Go go go.
시작. 유후!
와, 확실히 충격이 없어. 충격이 없어, 내 차.
우후! 신난다.
Go go go!
유후!
오, 좋아 좋아.
아, 제발 please please please.
100 넘겼어요? Go go. 벌써 됐어? 100이? 100이 벌써 됐어요?
아, 이걸 몇?
아니야, 위에서부터 내려오더라고.
일단 기록이 제일 좋은 게
그러니까 처음에 했던 게 이게 잘못됐던 거고, 아닌가? 아, 나왔구나. 36. 응, 응.
36.35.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리고
5.
제로백은 5.01.
제로 100에 5.61.
5초 대.
두 번째
그 다음에 back to zero가 35.8.
35.89.
줄었어.
점점 줄고
Back to zero만 봐요. Back to zero만.
백도 제로만.
그거.
그거 방금 그거. 그 위에 거.
방금 위에 거, 위에 거.
그 위에 거.
아, 이거.
35.6.
35.96.
응.
야, 이거 소수점 싸움이네. <laughs>
그렇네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비슷하다니까. 저번에도 그랬듯이.
됐어. 제로백은 아까 5초 말고 두 번째 거. 그게 5.05, 5.02, 5.06. 아, 리프레시도 사람 많이 타니까 확실히 좀 4초, 0.5초나 더 빠른 거잖아요.
오, 나 그렇게 따지면 다 잘 나왔었네. 나 35초, 아, 35초래. 35.3이 나왔으니까 나 잘 나왔었네, 그러면. 브레이크.
제동력도 지금 잘 나오고, 아, 지금 빨강색이 확실히 더 잘 나왔어.
예, 퍼프 탑시다.
이거 <coughs> 까만색보다. 아우, 큰일 났다. 오줌 마려운데.
이 차는 좀 싸도 될 것 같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 차 안 돼? 영상을 끊었다가, 이걸로 끊었다가. 이거, 와, 이씨. 나 뒤에가 더 큰 것 같아, 느낌이.
시작. 와. 내 스위치! 아, 부스터 안 켰네. 하나, 둘, 셋, go!
아유. 오, 야야야야야, 이거 너무 밀린다.
오, 안 서, 안 서, 안 서. 대박이다.
그립 안 나오나 보다.
어.
자, 백도 제로.
Back to zero, back to zero부터.
맨 처음.
맨 처음 게
맨 처음 거. 위에 게 처음 거 아니야?
네, 맞아요.
이거 들어오면서 지금 달리셔가지고 이상하게 찍혀서 이거 맨 위에 거 빼고 밑에 거 그 다음부터 이 순서대로 가면 돼요.
네. 눌러보세요. 40m. 그래, 근데
처음에 많이
많이 많이 밀렸어.
밀리는 느낌 확실히 들었어.
응, 많이 밀렸어요.
밀렸어, 진짜. 예.
응. 그리고 두 번째
43m.
점점 떨어지는데 이게 맞네.
<gasps> 망했어.
타이어 차이가 엄청 큰가 보다.
48, 6.
와, 역시.
그립 차이가 많이 나는 거예요.
타이어가 엄청난가 보다.
자, 제로백은 4.2.
제로백은 4.02,
와, 역시.
퍼프는
4.02, 3.97,
와, 퍼프 넘사네.
점점 빨라져, 씨.
4.02.
아, 퍼프 넘사네.
3명 타면 이 정도 되나 보다. 4초 정도 나오나 보다. 오케이, 오늘 기록 측정 완료. 와, 5초, 4.5초, 4초면 0.5초 엄청 큰 거예요.
4초. 그쵸, 엄청 크다니까요?
이 정도 출력대에서 0.5초를 줄인다? 이제 사야 돼. 100만원대 그렇게 해주는 게 어딨어. 엔진차로 그렇게 튜닝하려면 도대체 뭘 해야 되는데.
매핑해야죠.
매핑하고 터보 올리고 뭐 별거 다 해야 되는데.
올라가야 됩니까, 포디엄?
Podium은 없고. <laughs> 자, 오늘의 우승차 빨간 차
차에 보내.
아, 감사합니다.
차주님에게. 네, 참고로 얼굴은 안 나와요.
네.
라라라.
나중에 여기다 이름 써드릴게요. 자, 받으시죠.
이 영광은 이 브레이크에게 돌리겠습니다.
빠바바바바바. 야, 이거 달궈져가지고 색깔 봐봐.
색깔 변했어요.
와, 대박이다.
우와.
안 터졌어. 온도계는 이거 가지고 온도계는
안 터졌어. 택도 없어. 택도 공도에서 절대 못 터뜨려.
온도계는 아무 의미가 없네 지금 우선.
공도에서 절대 못 터뜨려.
자, 오늘의 우승 차량 빨간 차. 디스크 달궈진 거 와. 알겠어요. 그러니까 두 개가 조합이 잘 맞아야 돼 지금.
밸런스가 잘 맞아.
야, 이렇게 우승을 한단 말이야? 우선 제 과오를 뭔지 알았어. 이제 세팅을 이제 비슷하게 가는 거지.
PS5를 아끼고 오세요. 잘못한 겁니다.
아, 근데 PS5 끼고 왔는데 이제 이거에 밀린다 그러면 이제 PS4S급이 아니면 안 된다는 거잖아 또. 아,
별 차이 없어요, 근데.
다음에 한여름에 한번 합시다.
한여름에.
한여름에 한번 해요.
한여름에 또 세미 타이어 하고.
네. 그럼 이번 영상의 결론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시험 조건은 똑같이 외기온 10도, 그리고 타이어 예열이 없었고, 그리고 성인 남자 3명이 탑승했습니다. 빨간 차의 100 to 0는 35.32m, 제로백은 4.55초, 검은 차는 100 to 0는 35.89m, 제로백은 5.01초, 그리고 제 차는 100 to 0는 40.43m, 40.43, 진짜 엉망이다 엉망. 그리고 제로백은 3.97초. 확실히 롱 레인지에서는 그 인젠 모듈을 단 차가 훨씬 빨랐고, 대신에 제 차는 이제 semi-slick 타이어가 껴져 있는데 열을 전혀 받지 않은 상황에선 제동력이 오히려 안 나온다. 공도에서는 공도용 그립 잘 나오는 타이어랑 적당한 브레이크 튜닝이 제동력에 도움이 된다가 결론이 되겠네요. 그리고 다음번에는 제로백 아니고 제로 200을 한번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롱 레인지 인젠 있는 차랑 인젠 없는 차랑 똑같은 조건에서 시간이 얼마나 차이 날지, 그리고 제 차 퍼포먼스는 또 얼마나 차이 날지를 한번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